쉬 타임을 해야 돼.
테레사 시간. 어, 또 여기 땀났어. 영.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후면이거든요. 여기. 이렇게 하면 여기, 여기.
그거는 팔이잖아.
아, 아니에요.
이건 살 아니야?
잘 음영진 데서 봐야 돼. 여기서, 여기 갈라지잖아요. 여기 뒤에까지, 여기 뒤에.
어, 뭔가 있어. 후면이라고 하는데 와 여기를 말하는 거야. 나는 여기.
이렇게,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볼록 올라오잖아요. 여기에요, 여기. 여기.
음.
가자. 찍고 있어야지. 기록되고 있어야지.
가자.
줄여요. 아, 오늘 업로드 해야 될 게 많네. 계정도 파야 되고.
진짜 할 일이 많아졌다.
음, 오늘 할 일 많네. 오늘 괜찮아요. 오늘은 세 시 칼퇴해서 다시는 안 돌아올 거기 때문에. 포토에 뼈를 묻고.
포토 가야지, 포토.
네? 우유? 아, 유산소 타야 되는데. 한 시에 수업 있는데 두 시에 회의 있고. 유산소 못하겠네.
음, 짧고 굵게?
이건 들어오면 봐봐요.
네?
들어오지 마.
여섯? <laughs>
지금 뽑혔다. 그냥.
뭔데? 밀어도 별 느낌 없는데?
미는 걸 잘 못 미나.
아, 조금 근데 있다. 약간. 어, 좀 있다, 등이. 조금 덜 밀려. 차라리. 셋, 여기까지. 다섯, 오케이. 그래서 쭉 이렇게 보내줬다가 다섯, 그렇지. 여기까지 하는 게 더 나은데? 여섯. 아까처럼 하면 등이, 등이 이렇게 돼.
여기 지금 여기에 힘 주고 이렇게. 어, 이제 와.
아, 아, 아파, 아파.
어, 이제 와, 이제 와.
아, 난 많이 보내면 안 되는구나.
어, 많이 보내면 안 되는 거야. 오케이. 지금 딱 와. 조금 아까보다 한 조금 각도 줄였을 때.
음, 많이 보내라고 했나 보다.
어, 일자 하면은 등이 바로 써버려, 이렇게.
그가
어, 음, 힘이 안 들어가죠?
많이 보내라고 했어. 만지지 않았다는 걸 알지?
일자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? 그렇지. 오! 밸런스 아주 잘 돼. 딱, 딱 들어와. 네. 네. 그, 그녀의 후면을 찾았어. 다섯. 오, 각도를 아주 예쁘게 찍고 있었어. 여섯,
맛을 찾아보자.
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